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십일월 네 번째 주 화천장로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위대한 이야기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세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이 시간 안은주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 속에서도 우리가 예배에 함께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심령이 주님 앞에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전도사님께 함께하여 주셔서 귀한 말씀 선포하실 때 힘들지 않게 하시고 힘을 주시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받고 삶에 적용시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곧 대면 예배를 드리게 될 터인데 얼굴 보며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빨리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선생님들과 우리 모든 친구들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의 말씀을 통해 친구와 예수님을 이어주는 다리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마가복음 이 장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장 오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우리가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미국의 한 결혼식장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군인이었던 신랑은 복무 중에 사고로 인해 두 다리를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휠체어를 탄 채 결혼식을 하고 있었지요. 대부분의 순서가 끝나갈 무렵 신랑의 양옆으로 친구 두 명이 등장했어요. 그들은 움직일 수 없는 신랑의 발에 구두를 신기고 신랑의 두 다리를 각각 그들의 왼쪽, 오른쪽 다리에 이어맸어요. 그리고 두 친구는 신랑의 양팔을 붙잡고 그를 번쩍 들어올렸지요. 친구의 도움으로 신랑이 일어서게 된 거예요. 하객들은 엄청난 박수와 함께 환호성을 질렀고 신부는 듬직하게 서 있는 신랑의 품으로 달려가 포옹하며 행복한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 친구는 결혼식이 끝날 때까지 신랑의 두 다리가 되어 주었죠. 그들의 사랑과 우정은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답니다.
오늘 말씀에도 다섯 명의 친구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매우 친하고 우정이 깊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친구가 그만 병에 걸리고 말았어요. 온몸이 마비되어 움직일 수 없는 중풍이라는 병이었어요. 병으로 그의 삶은 매우 고달파졌어요. 스스로 움직일 수 없었을 뿐더러 다른 사람에게는 죄인 취급을 받으며 따돌림을 당해야 됐거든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병이 하나님께 죄를 지어 생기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병자들을 상대하지 않고 멀리했지요. 혼자가 된 중풍병자는 자신에게 닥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힘도 대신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도 없었어요. 아, 많은 사람들이 중풍에 걸린 나를 죄인 취급하며 따돌리는구나. 하나님께서도 날 버리셨구나. 하지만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힘들어하는 그를 그냥 내버려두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조롱하고 저주하는 중풍병자와 함께했어요. 때로 친구들은 중풍병자의 죄가 옮겨붙을 것이라는 사람들의 모욕과 저주를 들었을지도 몰라요. 그래도 그들은 끝까지 아픈 친구의 곁을 지켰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내 친구는 예수님의 이름을 듣게 되었어요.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이 자신의 마을인 가버나움에 도착하셨다는 소식이었어요. 내 친구는 그 길로 중풍병자 친구를 찾아갔어요. 너 그 소식 들었어? 예수님이 지금 우리 마을에 오셨대. 너도 예수님을 만나면 병을 고칠 수 있을지도 몰라. 예수님이 누군데? 못 고치는 병이 없는 분이래. 지금 마을 온 사람이 온통 그분 이야기뿐이야. 그 이야기를 들은 중풍병자는 이내 풀이 죽었어요. 하지만 나는 혼자서는 꼼짝도 못하는 걸. 걱정 마, 우리가 있잖아. 친구들은 중풍병자가 누운 들것을 메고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예수님이 계신 집에는 이미 많은 사람으로 문 앞까지 북적거렸어요. 이대로라면 예수님을 못 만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 친구들은 머리를 맞대었어요. 그리고 고민 끝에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그것은 바로 지붕을 뚫는 것이었어요. 내 친구들은 예수님이 계신 집에 지붕으로 올라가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낸 뒤 자신이 메고 온 중풍병자를 줄에 달아 내렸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던 집은 주로 진흙으로 만들어졌어요. 지붕의 경우에는 볏짚을 섞기도 했지요. 그래서 충격에 매우 약했어요. 그런 곳을 장정 네 명이 중풍병자인 친구를 메고 올라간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 중풍병자였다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지붕이 무너지진 않았을까? 들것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지 않았을까요? 중풍병자뿐 아니라 그를 메고 지붕으로 올라가던 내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친구들을 도와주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그곳에 오르고 지붕을 뚫어 집 안에 계신 예수님 앞에 중풍병자 친구를 내려놓았어요. 친구들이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다른 사람들에게 죄인받던 친구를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 그 친구의 몸과 마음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 무엇보다 예수님만이 친구의 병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란 믿음이 있었기에 내 친구는 이런 과감한 행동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은 이들을 보시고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동안 예수님은 많은 병자들을 고치실 때마다 그들의 믿음을 확인하셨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것도 묻지 않으셨어요. 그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은 혼자서는 움직일 수 없는 중풍병자를 자신에게 데리고 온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반드시 병을 고쳐주실 거라는 믿음으로 예수님에게 중풍병자 친구를 데려온 그들의 모습을 예수님이 귀하게 여기신 게 아닐까요? 우리 사랑하는 화천교회 친구들, 여러분들은 몸과 마음이 힘들고 외로울 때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을 이겨낸 적이 있나요? 예수님은 어려움을 함께 이겨낼 친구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겪는 친구를 도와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속 내 친구처럼 우리는 먼저 스스로 예수님에게 나아가지 못하는 친구들을 인도해 주어야 돼요. 친구들을 어떻게 예수님에게로 인도할 수 있을까요? 무조건 교회에 데리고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걸까요? 우리가 함께 같이 예배드리자 라고만 얘기하면 되는 건가요? 먼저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격려도 해줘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친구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친구의 고민을 자세히 듣고 마음을 나눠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실제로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우리는 몸이 아픈 친구, 마음이 아픈 친구들이 우리 곁에 있다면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제 친구가 몸, 마음이 아파요. 제가 마음이 아픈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고 몸이 아픈 친구를 도와줄 수는 있지만 그 병을 고쳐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에요. 믿음으로 기도드리니 그 친구의 몸과 마음을 고쳐주세요. 라고요. 내 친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예수님은 마찬가지로 친구를 향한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아픈 친구를 찾아가 고쳐주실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친구를 도와주는 우리 사랑하는 화천장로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중풍병자와 네 친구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믿음의 사람들을 보내어 우리를 도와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이웃이나 친구들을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낼 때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